영서? 어떡하지? 그 책 왜 골랐어? 아니, 누가 이길 것 같아, 윤서야, 영서야? 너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?
그 오빠 코가 짧기 때문에 두 개 중에 골라봐.
이게 1번이야. 봐봐, 이게 1번.
죄송하지만 그 정도 아니에요.
찾는 책이 있어, 윤서야?
엄마 혼자 검색도 할 수 있어.
이야, 윤서 대단하네. 형하네. 마법천자문.
뭐야, 얘는?
그걸 들고 찾아가는 거야.
어디 있는지 찾아봐.
윤서가 찾아봐.
여기 있어.
윤서가 찾아봐. 보물찾기 하듯이. 윤서가 찾았어.
여기도 있어.
아.
여기가
진짜 많다.
<gasps> 이렇게 많았어? 이 마법천자문 책이?
6권, 7권.
또 샀어, 영서? 어떡하지? 그 책 왜 골랐어?
너무
어? 뭐라고?
아빠 뱀이 이긴대.
어, 그래.
아빠 뱀이.
진짜 많아.
엄마. 얘들아, 가지 말고 여기 있어.
잠깐만. 아빠 이거 꽉 찼네, 이거.
어.
이거. 다 모델이야?
아니, 누가 이길 것 같아, 윤서야, 영서야?
엄마. 엄마.
엄마가 1등 할 것 같아?
어.
오!
엄마가 이겼다. 아빠 이것 봐.
<laughs>
봐봐.
너 이게 쓰는 것마다 잘 어울리네.
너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? 똘똘이 같다. 영서도 봐보세요. 아빠 보여주세요. 영서도 너무 예쁘다.
그게 제일 나아.
이게 제일 나아?
7만 원이야. 7만 원. 아빠 이거 어때?
별로.
별로?
아빠 이거 어때?
너? 아, 너 그 뿔테가 잘 안 어울려.
<laughs> 뿔테는
풀테는 왜 잘 안 어울리는 거야?
원래 사람마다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는 그런 게 있어.
그럼 엄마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엄마가 써볼까? 엄마 잘 어울리지?
어. 뿔테 너무 잘 어울려. 엄마 여기 있었어.
응. <laughs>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? 귀여워. 윤서 봐봐, 엄마 봐봐. 너 이런 금속테가 되게 잘 어울리네. 이게 오빠가 렌즈가 세로로 더 길잖아? 그리고 오빠 코가 짧기 때문에 뭔지 알지?
그럼 더 짧은 안경 하면 되잖아.
근데 그러니까 이게 적정인 것 같다 이거지. 딱 이거 먹고 싶어?
아.
아니, 거울
거울 보고 싶어. 알았어.
하야! 그래, 이게 제일 어울린다 이거지?
그러니까 이 폭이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.
엄마, 나 이거 쓰는데. 엄마 이거 어때?
어울려.
여기 다 금색깔로 보여.
아, 이거 쓰니까 다 금색으로 보여?
아빠도 이거 써봐.
아빠는 그거 쓰면 안 돼.
아빠는 이거 못 써. 아빠 쓰면 부러져. 아빠 얼굴 커가지고.
<laughs> 그건 어린이만 쓸 수 있어.
아니, 엄마는?
엄마? 엄마 써볼까? 엄마 맞다. 그러니까 이건 약간 패셔너블한 느낌이 나니까.
너무 못낸 것 같나 근데?
아니, 그 정도는 아니야.
이 정도는 아니야.
죄송하지만 그 정도 아니야.
이 정도는 아니야.
<laughs> 죄송하지만 그 정도로 패셔너블하진 않아.
여기다. 아우,
이거나 아니면 테 전체가 이 투명 뿔테인 건 없어요? 투명 아세테이트
아, 전체가.
엄마 이건 어때?
다른 거 없나? 없어. 너 너무 잘 어울린다, 윤서야.
이런 거? 이게 내가 썼던 거잖아.
이게 딱이야, 이게.
그럼 그냥 저걸로 하면 되잖아.
그래, 저거 해. 저게 딱, 저게 딴 거 써보니까 저게 예쁘다.
이거랑 이거랑.
잠깐만. 둘 다.
진짜 막 서랍 열면 안 돼, 알았지? 이게 아빠 친구가 아빠 보여주려고 그때 열었던 건데 손님들은 열면 안 돼. 아빠 두 개 중에 하나 할 거야? 두 개 중에 이게 1번이야.
두 개 중에 골라봐.
봐봐, 이게 1번. 이게 1번. 1번. 이게 2번이야. 이게 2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<laughs> 3번.
1번, 2번 중에 고를 거야.
응?
윤서.
2번이, 아니 1번이 더 낫네.
자, 이게 2번이고 다시 1번 써볼게.
1번. 2번, 1번.
이게 1번이야.
1번.
1번, 윤서 1번. 엄마는요?
나는 2번.
너는 2번? 그 이제 엄마가 보면 되겠다.
진짜 어렵다.
자, 이게 그 다음에 이거.
이거는 진짜 그냥 대학생들 많이 쓰는 것 같고, 그죠?
네, 맞아요. 현이 많이
이거는 그냥 40대의 캐주얼함.
젠틀한 느낌.
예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.
그러니까 둘 다 예뻐. 둘 다 너무 예뻐.
내가 무슨 말인지 결정.
결정.
프로젝트 프로덕트라고 이거? 야, 프로젝트 프로덕트가 내가 나한테 잘 맞는 것 같아. 이걸로 주세요. 이제 안경 이렇게 바로 된대.
안경이 뭐라고?
바로 된대 오늘.
바로가?
바로 가져갈 수 있게 된대. 결정!
자, 최종.
네, 피팅까지 마쳤습니다.
최종. 잘 어울려? 짠. 오, 좋아. 그래. 오늘 복장에는 이게 더 어울려.
아주 마음에 들어요. 계산하세요.
네. 계산해주세요, 사장님.
<laughs> 너무 잘 샀다.
너무 잘했어? 이 정도야?
너무, 너무 마음에 들어.
너무 마음에 들어? 좋아, 좋아.
밥 먹으러 가자.